아, 가오리가 여길 누워있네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마스덴 포인트 새해 축원을 하러 왔습니다. 정법 강의 열심히 듣고 바르게 살게 도와주십시오. 아, 여기 난간이 없군요. 음. 예? 정류소, 뉴질랜드 정류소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곳. 여기는 와티프. 가오리가 굉장히 큽니다. 자세히 볼까요? 죽었네. 음, 외계생물 같아, 얘는 꼭. 무섭게 생겼어. 이천이십 년에는 더 바르게 살 수 있기를, 바른 분별을 하고 또 내가 사랑하는 뉴질랜드를 위해서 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제 물고기가 안 보이네?
뭘 그리 찍고 돌아다니세요?
사람은 안 찍어. 바다 찍어. 저 사람들은 아까부터 뭐 잡고 있는 거야?
몰라. 뜰채 들고 뭐 하는지 모르겠네.
물고기 떼들이 안 보이네?
가출했어.
너무 조용해. 이게 장판이야, 장판?
응. 거의 장판이네.
음, 장판인데 물고기가 없네.
원래 장판에는 물고기가 많아.
아, 그래? 그럼 어떤 상태의 물고기가 있어?
파도가 조금 있어야 된다. 아예 너무 잔잔한데.
까매. 아무것도 안 보여.
원래 물은 이리 까매. 속이 잘 안 보여. 응.
뭐야?
원래.
아, 오늘은 파도도 없고 잔잔한데 물고기가 없네. 이렇게. 저는 뉴질랜드 이민 온 지 십오 년이 됐습니다. 정확한 날짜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뉴질랜드는 겨울에 음, 오클랜드 기준으로 했을 때 많이 춥지 않고 여름에 많이 덥지 않습니다. 오늘 한 이십사 도? 지금 한여름인데 이십사 도 정도 되고 밤에는 좀 쌀쌀하고 가을 날씨 정도 그렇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